우리가 매일 쓰는 스마트폰, 또 자동차, 이런 것들을 움직이는 힘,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오늘은 바로 그 모든 것의 시작, 아주 작은 전자 하나의 놀라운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자, 이 전자의 여정은 크게 다섯 단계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먼저 전자의 춤부터 시작해서 이걸로 어떻게 배터리를 만드는지, 그리고 대표적인 예시를 살펴본 다음에 그 힘을 어떻게 재는지, 마지막으로 모든 측정의 기준점은 뭔지 알아볼게요.
자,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산화 환원 반응이라는 화학 현상이에요. 어, 이름이 좀 복잡하게 들리죠? 근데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원자들 사이에서 전자가 파트너를 바꾸는 일종의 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산화랑 환원은 절대 혼자 일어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누군가 전자를 잃으면 반드시 다른 누군가는 그 전자를 얻게 되어 있거든요. 정말 파트너가 딱 정해진 춤처럼 이 둘은 언제나 함께 움직입니다.
이렇게 두 과정이 합쳐진 걸 우리가 산화, 환원 반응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바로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조용한 화학 반응을 우리가 매일 쓰는 전기로 바꿔주는 핵심 엔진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럼 이 전자의 춤을 어떻게 해야 우리가 쓸 수 있는 에너지로 바꿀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이 바로 갈바니 전지, 그러니까 아주 간단한 형태의 배터리 원리 안에 숨어 있습니다.
갈바니 전지 구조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한쪽에는 전자를 막 내주는 산화전극이 있고요. 다른 쪽에는 그 전자를 낼름 받는 환원전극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둘 사이를 연결하면서 아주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염다리라는 게 있죠.
아니, 그냥 전자가 이동하는 전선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만약에 이 염다리가 없잖아요. 그럼 이 모든 시스템은 거의 즉시 그냥 멈춰버리고 맙니다.
염다리의 역할이 바로 이거예요. 양쪽 용액의 전하가 점점 쌓이는 일종의 교통체증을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온들을 양쪽으로 보내서 균형을 딱 맞춰주고 전자가 계속해서 쌩쌩 달릴 수 있는 고속도로를 유지시켜주는 겁니다. 아주 중요하죠.
자, 이 원리를 가장 잘 보여주는 클래식한 예시가 있습니다. 바로 아연과 구리로 만든 다니엘 전지인데요. 여기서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다니엘 전지 구성을 한번 보세요. 간단해요. 왼쪽 비커에는 아연 막대를 아연 용액에 담가두고 오른쪽 비커에는 구리 막대를 구리 용액에 담가뒀어요. 그리고 이 둘을 전선하고 염다리로 연결한 거죠.
자, 먼저 산화 전극 쪽을 볼게요. 여기서는 단단한 고체 아연 금속이 실제로 부식되면서 녹아나와요. 아연 원자 하나가 전자 두 개를 딱 떼어내고 자기는 아연 이온으로 변해서 용액 속으로 풍덩 빠지는 거죠.
그럼 이 떨어져 나온 전자들은 어디로 갈까요? 전선을 타고 쌩 하고 환원 전극으로 이동합니다. 그럼 거기서 기다리고 있던 용액 속의 구리 이온들이 왔구나 하면서 이 전자들을 붙잡아요. 그리고는 고체 구리 금속으로 변해서 구리막대에 착 하고 달라붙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잠깐만요. 이대로 계속 두면 문제가 생겨요. 한쪽은 양전하가 너무 많아지고 다른 쪽은 상대적으로 음전하가 많아지잖아요. 그럼 전기적으로 불균형이 생겨서 결국 전자의 흐름이 꽉 막혀버립니다.
바로 이때 우리의 구원투수, 염다리가 등장하는 겁니다. 자신의 이온들을 양쪽 용액으로 막 보내줘요. 그래서 전하를 중화시켜서 균형을 다시 맞춰주는 거죠. 덕분에 배터리는 계속해서 싱싱 돌아갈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자, 이제 전자는 막힘없이 흐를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럼 궁금한 게 생기죠. 이 전자를 밀어주는 힘, 이 푸시는 대체 얼마나 강한 걸까요? 여기서 바로 전압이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전압이라는 건 아주 간단히 말하면 전자의 출발점과 도착점 사이에 존재하는 전기적인 압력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압력 차이가 크면 클수록 전자를 더 세게, 더 강하게 밀어내는 거죠.
우리는 보통 이 전압을 볼트라는 단위로 말하잖아요. 뭐 일 점 오 볼트짜리 건전지, 오 볼트짜리 충전기 이런 식으로요. 그럼 대체 이 일 볼트라는 힘이 정확히 뭘 의미하는 걸까요?
과학적으로는요, 일 쿨롱이라는 정해진 양의 전자 묶음이 일 줄만큼의 에너지를 가지고 일을 할 때 그 힘을 바로 일 볼트라고 정의합니다. 좀 복잡한가요? 쉽게 말해서 전자가 얼마나 많은 일을 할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능력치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폭포를 생각하면 아주 쉬워요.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떨어지면서 에너지를 만들잖아요. 전자도 똑같아요. 에너지가 높은 상태에서 낮은 상태로 흐릅니다. 그런데 딱 하나 헷갈리는 게 있어요. 전자는 음전하를 띠잖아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쓰는 전위라는 용어로는 반대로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이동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건 그냥 약속이니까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우리는 항상 두 지점 사이의 차이만 잴 수 있거든요. 그럼 대체 한쪽 전극 그 자체만의 힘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과학자들이 정말 기가 막힌 해결책을 하나 내놓습니다.
이건 뭐랑 똑같냐면요. 우리가 산의 높이를 잴 때 해수면이라는 기준점이 없으면 몇 미터다라고 말할 수 없는 거랑 같아요. 항상 기준점이 있어야 그 차이를 잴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모여서 약속을 하나 한 거예요. 표준 수소 전극이라는 걸 딱 만들고, 자, 이제부터 이 전극이 내는 힘은 무조건 영 볼트라고 하자. 이렇게 정해버린 거죠. 이게 진짜로 힘이 영이라는 뜻이 아니라 우리가 모든 걸 재기 위한 기준점, 일종의 자의 영원금으로 삼기로 한 겁니다.
이렇게 기준점이 딱 영 볼트로 정해지니까 드디어 우리는 다른 모든 물질의 전위를 잴 수 있는 그런 보편적인 자를 갖게 된 셈이죠.
자, 이렇게 전자를 밀어내는 힘을 잴 수 있는 보편적인 자가 생겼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이 영이라는 기준점 덕분에 우리는 세상의 모든 화학 반응의 힘을 비교하고 줄을 세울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능력 덕분에 오늘날 우리가 쓰는 더 강력하고 더 오래가고 더 작은 배터리를 설계하는 게 가능해진 거죠. 결국 모든 혁신은 이처럼 아주 똑똑하게 기준점을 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됐다고 할 수 있겠네요.